안녕. 안녕. 오! 오! 깜짝이야.
올라왔어요? 올라왔어요?
오! 야.
네, 그냥 조용히 조용히.
어. 응. 어, 깜짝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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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왔어, 또 왔어.
아, 위에?
이거 봐.
슬쩍, 슬쩍. 슬쩍, 예.
아. 얘 청소해야 되는데?
안 움직이고 천천히 하면.
어, 안녕, 고맙다. 금방 열어줘서. 저는 처음에 애들이 너무 가벼워가지고 이게 그 애들이 밟는 느낌이 아니라 그 그냥 청소하고 있었는데 움직이는 거였어. 어, 뭐야? <laughs> 이러고 하는데 그 올라와 있더라고요. 예. 좋았어요.
어, 왜 그런 착각을 하는 거지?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특별 영양식을 준비했어. 오, 이거 안 들리나 봐. 방탄유리인가? 몰라, 몰라, 몰라. 지금이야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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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이야. 내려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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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지금, 지금이야. 지금이야, 지금. 그렇지. <laughs> 그 친구들이 저한테 건너오기 위해서 밟았다는 걸. 네. 그거는 이제 방송을 보면은 알 수 있지 않을까요?
와, 지금 계속 같이 있었어. 원숭이들이 사람 보는 눈이 있네.